식물을 키우다 보면 필연적으로 병충해를 입게 됩니다. 가정집에서 농약을 쳐야 할지 해로울 텐데 라는 생각으로 친환경 해충 퇴치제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게 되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해봤으나 이젠 그냥 그 병해에 맞는 약제를 사용합니다. 자칫 병충해가 퍼지면 걷잡을 수 없이 퍼져 결국 키우는 모든 난들에게 피해를 주게 되니 믿을 수 있는 약제를 찾게 되더군요. 제가 사용하는 농약에는 세균성 바이러스를 잡는 농약과 해충을 잡는 농약, 그리고 민달팽이 퇴치제가 있습니다. 보통 약을 치는 시기는 4월에서 5월로 일주일에 한 번씩 3번을 치게 되죠. 한두 번 쳐선 해충의 알까지 없애진 못하니까요. 그렇다고 3번을 넘기면 농약에 들어있는 계면 활성제 성분으로 인하여 오히려 식물에 피해를 입게 됩니다. 대량의 작물을 키우지 않는다면 많은 양의 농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에 환기만 잘해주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해충용 농약을 살포하겠습니다. 베란다에서의 자리 배치는 당연히 강한 광을 필요로 하는 식물은 창가에, 약한 광을 필요로 하는 식물은 안쪽에 배치하되 이중창이라면 창가에 바짝 놓아도 괜찮습니다. 행잉으로 키우는 난초는 여름엔 2, 3일에 한 번 스프레이 분사를 해줌과 동시에 일주일에 한 번꼴로 화분에 물을 줍니다. 생각나는 대로 수돗물과 받아놓은 물을 번갈아주며 받아놓은 물에는 상추, 딸기 등 채소에 사용하는 액체 비료를 구입하여 사용하면 유명 제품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물과 약 2000대 1의 비율로 희석해서 사시사철 관수 및 잎면 분사해 줍니다. 난은 액체 비료만 꾸준히 주어도 잘 자라며 강한 비료는 오히려 독이 되니 권장 사용량을 지키는 것이 안전합니다. 모쪼록 건강한 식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